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어, 이거 좋다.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이거 존나 좋은데? 어, 띠꺼워서 좋네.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신캐 클로에 리뷰입니다. 칠월 십구일 클로에가 출시가 되었습니다. 저는 사전 예약 구매를 했기 때문에 미리 여기에 들어와 있고 마이룸에 들어와 있었고, 그 다음에 여기 클로에 에클레시아 상자를 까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도 준다고 하네요. 요거까지 해서 진행을 해볼 거고요. 얘는 공원에 가시면은 클릭만 하면 주거든요. 말 걸면. 그렇게 해서 받아놓은 상태입니다. 클로에 리뷰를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클로에 에클레시아 상자부터 까야 되겠죠? 요거를 샥 까면 그냥 뭐 그냥 빨리빨리 까봅시다. 포즈까지 해서 주고요. 에클라시아 풀 세트을 껴보면 요렇게 생겼네요. 얘는 빠져있는 상태고, 오, 랜턴이 생각보다 예쁜데? 헤어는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고, 다크하게? 다크하게도 예쁘네. 어? 야, 얘 머리 예쁜데? 얘가 머리를 잘 받는 그거네. 이게 원래 진짜 블러디베라 있잖아요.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블러디베라가 머리가 이상해서 제가 다른 머리를 안 쓰잖아요, 일부러. 그게 되게 중요한데 생각보다 얘는 다 잘 어울리는 느낌이어서 좋네요. 머리빨을 어, 제대로 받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오, 나 이 어비스 이블 헤어 미호 빼고 어울리는 애 처음 봐. 너무 잘 뽑았는데? 이런 헤어도 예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, 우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잘 나온 것 같아요. 헤어 나쁘지 않네. 주캐로 써볼만한데요? 양 끼고 다른 거 껴도 예쁘게 사용할 수 있... 오! 블루 빈센트 크라운이랑 색감 너무 잘 맞네. 마린스타 뭐 이런 거 껴도 이쁠 듯. 어, 파랑 느낌을 이런 식으로 입어도 살짝 예쁘게 입... 오! 난 역시 끼워 맞추기만 해도 잘 뽑아내. 역시 나야. 그러면은 모션이랑 좀 달리는 거랑 좀 해볼까요? 아, 여기 밑에 이게 뜨는구나. 눈깔 뜨네. 칸타빌레. 아, 노래 나오네. 요런 모션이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셀카 찍는 모션이 있네요. 비제이 같다 얘 왜? 왠지 역캠들이 코스프레한 느낌 아니야? 아, 그리고 멘트 좀 볼게요.
오늘따라 너의 그림자가 더 이뻐 보인다. <laughs>
웃음소리.
우리한테 공감 좀 해달라고.
얘 F인가봐.
아무리 너라 해도 그림자를 밟는 건 용서 못해. 우와, 너 멋진 그림자를 가지고 있네. 안녕, 여기는 도. 난 난 클로에라고 해. 잘 부탁해.
음, 멘트 존나 기네.
우와! 어, 도우도 깜짝 놀라버렸잖아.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어, 이거 좋다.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이거 존나 좋은데? 어, 띠꺼워서 좋네. 난 이런 거 너무 좋아.
도움이 필요해? 나랑 도우가 최선을 다해 도와줄게. 파이팅!
뭐 요런 식으로 있는 것 같고, 더 있다고는 하는데 굳이 안 봐도 되죠, 여러분? 오, V 화이팅. 비슷한데? 한 손 내린 거 아니야? 보우를 안고 있는 모습. 뭐 요렇게 달리는 모션 봅시다. 바운스트릿으로 하죠. 근데 올라가는 것도 생각해야 되는데. 맞는 거 좋고. 다른 캐 내가 키보드가 망가져가지고 지금 점프가 잘 안 되는데? 어, 근데 얘 뭔가 점프가 살짝 무거운데? 약간 얘 어떤 느낌? 얘 약간 알 느낌 나는데 느낌이? 흠, 아직 제가 적응이 안 된 거겠지? 이왕 이렇게 되고 공방을 달려봅시다. 와. 어, 근데 나쁘지 않은데? 근데 원래 제가 모션을 막 크게 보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냥 뛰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괜찮은 것 같아요. 막 엄청 쓸 것 같진 않은데 우선 이벤트 채널 때 좀 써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자, 그럼 클로에는 리뷰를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 맵 리뷰까지 같이 해버립시다. 그냥 올라가는 거에다가 펀치 추가해놓은 느낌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한번 해볼게요. 한 판 먼저 해보고 여러분들 같이도 한번 해볼게요. 처음엔 나 먼저 혼자. 이 씨발년. 뭐야, 왜 못 올라가?
이씨, 답답한 년. 뭔데 이거? 아, 아 여기, 아 맞다, 여기 이제 올라가서 이제. 야, 이년. 이게 먼저 올 필요가 없다니까? 아씨, 더럽게 재미없네 씨발. 야, 이거 맞냐? 같이 하실? 차라리 여러분을 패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. 어머, 펠년이 두 명이나 있잖아. 한 대 더 맞아. <laughs> 트럭을 내가 쳤어. <laughs> 이거 존나 재밌는 맵이네, 이 맵. 완전 재밌는 맵이었구만. 어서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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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오세요. 아니, 우리 팀이네? <laughs> 너무 재밌어. 일 등은 관심이 없어요. 어, 야, 어디가! 어머머머머, 어머, 얘 어디 가니? <laughs> 저 사람 마지막에 치고 나 혼자 골이 됐어. <laughs> 우선 점핑로드 리뷰는 그만합시다. 재밌다가 없어요 이거. 하루에 하는 시간도 아까울 정도로. 노잼.